안녕하세요. 한국식품과학회 대두가공이용분과 소이푸스입니다. 최근 몇 년 동안 과학이 발전함에 따라 식이요법과 인간의 건강 사이의 관계에 대해 새로운 시각을 제시했는데요. 식품의 영양소는 골다공증, 제2형 당뇨병, 고콜레스테롤 혈증 및 심혈관 질환과 같은 많은 문명의 질병 예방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식품 성분 중 영양 성분은 아니지만 생리 활성 기능을 나타내는 기능성 성분은 대부분 식물에서 얻는데요. 이를 파이토케미칼, 즉 식물 화합물이라고 하며 파이토케미칼은 식물의 색과 향을 결정하기도 합니다. 천연 식물 성분의 생물학적 활성은 다양한 질병, 특히 문명 질병의 치료에 사용되는 것으로 추측됩니다. 그중 수많은 건강 증진의 특성을 지닌 페놀 화합물에 특별한 주의를 기울이는데요. 페놀 화합물인 이소플라본은 일반적으로 콩류, 특히 대두에서 발견됩니다. 오늘은 이 이소플라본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식물성 에스트로겐이라는 단어는 식물을 뜻하는 그리스어 파이토와 척추동물의 생식 능력에 영향을 미치는 호르몬인 에스트로겐의 합성어입니다. 이소플라본의 화학 구조는 내인성 에스트로겐과 다르지만 공통적인 특징은 페놀 그룹을 가지고 있어 에스트로겐 수용체에 부착하고 활성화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표적 조직의 세포핵에서의 체류 시간이 짧기 때문에 에스트라디올과 비교했을 때 식물성 에스트로겐은 에스트로겐 효능이 더 낮습니다. 이소플라본은 대부분이 복합당질의 형태로 주로 발견되는데, 즉 배당체는 제니스틴, 다이드진, 글리시틴 등이 있습니다. 이소플라본이 생물학적으로 이용 가능하고 기능성을 나타내기 위해서는 이들 배당체가 상응하는 비배당체, 즉 제니스테인, 다이드제인 및 글리시테인으로 가수분해되어야 합니다. 에쿠올은 특정 박테리아 생물형에 의해 인간과 동물의 장에 있는 이소플라본인 다이드제인에서 생산되는데요. 개인마다 다를 수 있습니다. 에쿠올은 인간의 25%에서 50%만이 생산하며 비율은 해당 커뮤니티와 구성원의 식습관에 따라 다릅니다. 분자 수준에서 이소플라본은 조직 선택성, 항암, 항비만, 항산화 및 티로신, 키나제 억제 활성으로 에스트로겐 및 또는 항에스트로겐 효과가 있다는 것이 입증되었습니다. 이소플라본의 섭취는 뼈 건강, 심혈관 질환 등의 다양한 건강 결과와 관련이 있습니다. 대두에는 이소플라본이 약 0.1에서 0.4% 함유되어 있으나 함량과 조성은 품종과 재배 환경에 따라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공 방법에 따른 콩 식품의 이소플라본 함량이 다르게 나타납니다. 대두 섭취는 이소플라본의 일일 섭취량과 관련이 있는데요. 이소플라본의 가장 많은 섭취량은 동아시아와 남아시아 국가로 하루 20에서 50mg입니다. 미국에서는 하루 0.15에서 3mg이고 유럽 국가에서는 하루 0.49에서 1mg을 섭취합니다. 이것은 대두의 더 많은 섭취와 아시아 국가의 식단에서 대두가 하는 주요 역할과 관련이 있는데요. 콩과 그 식품은 문명의 질병 예방에 도움을 주는 것 같습니다. 콩 식품이 매일 식단에 포함되어야 한다는 것은 부인할 수 없겠네요. 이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